자, 우선 입체도형의 겉넓이 그랬지. 자, 입체도형은 여러분들이 만질 수 있는 거야, 결국은. 그치? 어? 겉넓이는, 자, 유식한 말로 한자어로는 요런, 요런 말을 써요. 옛날에 이거 많이 썼는데 요즘 안 쓰네. 뭐라 그래?
표면. 적.
면적이 넓이란 뜻이야. 근데 겉표에 겉, 그러니까 겉의 넓이야. 그래서 겉넓이란 말로 이제 쓰는 거고, 옛날 책 보면 표면적이란 말도 나와.
겉표.
자, 어쨌든 겉넓이는 결국은 모든 면의 넓이를 여러분들이 다 구하는 거야, 결국. 만질 수 있는 모든 면의 넓이. 알겠어? 자, 그래서 겉넓이를 우리가 구할 때는 일반적으로,
야, 버섯.
자, 그러면 결국 겉넓이를 구하려면 여러분들이 겉넓이는 다 전개도를 그려서 구한다. 뭐라고? 전개도를 이용한다. 그래서 반드시 전개도 그릴 수 있도록. 전개도 못 그리면 못 푼다고 생각하면 돼. 알겠어? 선생님 볼 거야. 확인. 뭐 확인할 거냐면, 자, 겉넓이 문제는 옆에 조그맣게 전개도를 개략적으로 그리고 풀어. 반드시. 됐어? 여기 봐. 주목. 자, 기둥의 겉넓이는 일반적으로 기둥은 여기 이제 삼각기둥이 보이죠? 맞아? 그 다음에 사각기둥도 여러분들 이제 중학, 초등학교 때 배웠어. 그래서 사각기둥을 개략, 개략적으로 그리면 이렇게 그리죠. 그냥 실선으로 할게. 이렇게 뚜껑이 이렇게 있을 거야. 그치? 근데 항상 보면 기둥은 항상 이 옆 넓이는 굳이 따로따로 하나씩 구하지 않고 전체를 그냥 커다란 직사각형으로 구하는 게 월등 편리해. 그래서 항상 이렇게 구할 거라고. 하나하나 구하지 않고. 알겠어? 그럼 여기 삼각기둥 잘 봐. 자, 여기가 삼이야. 여기도 여기 사고 여기가 이라고 해볼게. 됐냐? 이걸 펼쳤어. 펼치면 자, 여기 어느 부분 여기가 이가 되게, 여기가 삼이 되겠고, 여기는 사가 되겠고, 여기가 이가 되겠지. 그치? 맞아요? 자, 높이를 만약에 오라고 하면 이 커다란 직사각형을 여러분들이 항상 이제 표현할 수 있으면 돼. 그래서 가로의 길이는 결국 얼마가 되는 거야? 삼이랑 사랑 이를 더한 길이가 되겠죠. 그치? 그래서 얼마? 구인가? 네. 그럼 세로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옆면은 커다란 직사각형으로 생각하고 구하는 게 굉장히 편리할 거야, 앞으로. 그래서 이렇게 일반적으로 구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자, 이 밑면의 넓이도 구해야 되는데, 밑면이 항상 두 개라는 거 조심. 두 개인 거 아는데 꼭 하나를 빼먹어. 여러분들이 더하다 보면. 그래서 틀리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 그림을 그리고 식을 쓰고 풀라고 그걸 하는 이유가 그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원기둥, 회전체에서 나온 원기둥도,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펼치면 요런 그림이 된다는 건 이제 기억을 하면 되겠고, 만들어 보면 알겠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자, 원기둥의 옆 넓이에서 가로의 길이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가로의 길이가 결국 뭐랑 같아지는 거야?
어? 이 밑면의 원의 둘레 길이랑 같아야 된다는 걸 다 알고 있죠.
원주.
음, 그래서 요 가로의 길이가 결국은 요 밑면의 둘레 길이랑 같은 거야. 자, 둘레 길이 어떻게 구해?
어... 지름 곱하기 원주.
원주의 길이 중학교식으로. 원주 얼마야?
파이알.
이 파이 알.
이파이알.
다시 뭐라고? 이 파이 알이 나와야지.
이파이알.
그치? 가로의 길이 이 파이 알이고 높이를 h라고 하면 어, 요 사각형의 넓이는 이 파이 알 곱하기 h 이렇게 되겠지. 집중해야 돼. 이거 놓치고서 또 늘어. 공부할 거.
네, 네.
평가 보고 안 되는 사람 계속 남길 거야 이제는.
방학 때까지만 하고 싶지 않았어.
자, 아니야. 계약해도 동일해. 평가 통과 못하는 사람은 계속 남길 거야.
아,
자, 그 다음 필수예제 일 번. 자, 그러면 자, 겉넓이를 구하라고 나왔어. 같이 구해보자. 자, 어떻게 구한다고?
옛날에 나 이거
자, 뭘 그린다고?
단계도
그래, 전개도 이렇게 그려. 이렇게 개략적으로. 잘 안 그려도 돼.
안 그래도 돼요.
자, 여기 직각삼각형 이렇게 붙어있겠네. 됐죠? 음. 그럼 커다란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는 얼마야? 가로의 길이 십삼이랑 십이랑 오를 더해야 되지? 그치? 그래서 여기 얼마야? 가로의 길이는. 자, 옆면의 넓이 갖고 옆면. 가로 얼마? 십삼 더하기 십이 더하기 오. 세로는 얼마? 세로 안에 같이 써 십이죠.
십이요.
십을 곱하면 이게 옆면의 넓이지. 자, 밑면의 넓이 곱하기 이라고 써. 항상 두 개야. 기둥은. 자, 밑면의 모양이 어떤 모양이야?
어?
무슨 모양이야?
위로 십 도 위로 십 도 됐다.
어? 무슨 삼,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이잖아. 그치? 그럼 직각삼각형은 밑변이랑 높이가 수직이니까 이게 밑변이 되면 이게 높이가 되지?
네.
간단하게.
예.
밑변의 길이 얼마고?
오.
십이고 높이 얼마고? 집중들 안 하지?
오.
오.
안 보여서.
그럼 앞으로 앉아. 그럼 어떻게 돼? 자, 위에 올라갔어.
합체했어.
자, 밑변의 길이는 어떻게 된다? 두 배 하는 거 잊지 말고 이분의 일의 밑변 곱하기 얼마? 십이 곱하기 높이 오가 되겠죠. 됐지? 그래서 얼마?
음, 삼십,
여기 두 개 이렇게 써놔. 두 개니까. 그러면 육, 오, 삼십.
육십,
삼십 두 배 하면 육십 이렇게 되겠네.
육십,
나 아까 건 얼마죠? 십이 더하기 십삼 하면 이십오, 삼십이네. 삼십 곱하기 십 해서 얼마?
삼백삼십육, 삼백육십, 아니 삼백,
삼백이네. 그럼 옆면이랑 밑면 두 개 넓이 더해서 얼마?
삼백육십.
삼백육십 이렇게. 그러니까 쉽게 나오지 않아. 겉넓이가 제일 어려운 거야. 부피보다.
네.
음, 그래서 겉넓이 집중해서 할 수 있도록. 자, 이 번. 뭐부터 그리라고?
전개도.
전개도 그려. 대략적으로 그리면 돼, 이렇게. 됐죠? 어. 자, 우선은 가로의 길이 구해보자. 가로 얼마야? 이게 뭐야?
삼이요.
정사각형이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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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아니, 직사각형.
여기 이 면은 정사각형이야.
뒷면에 아, 네.
윗면, 밑면은, 그치? 응.
그럴걸요?
그래서 여기가 삼이 몇 개? 네 개.
세 개. 세, 아, 네 개.
그치? 이게 가로의 길이야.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는?
왜요? 아, 맞구나.
세로의 길이는 오 이렇게 되겠지.
오요. 오.
자, 옆면. 자, 가로 곱하기 이게 가로고 이게 세로가 되겠지. 자기가 이렇게 반드시 확인하면서 하라고. 여러분들은 그냥 계산해서 답만 쓴다고. 그러다가 빼먹어서 틀리는 거야.
곱하기 사.
그럼 얼마? 오, 사, 이십이지?
네.
이십에다 삼 곱하면 육십.
육십.
자, 그 다음 밑면 곱하기 이 써놓, 반드시 써놓고. 됐죠?
네.
자, 밑면은 어떻게 구해?
삼, 사, 육,
자, 직사각형. 그치? 삼 곱하기 삼. 근데 걔는 몇 개? 두 개.
두 개, 칠십팔.
그래서 구, 이, 열여덟. 됐죠? 그래서 얘는 넓이가 얼마야? 칠십팔 되겠지. 됐어? 자, 원기둥 전개도 이렇게 그리면 되겠지.
어, 야, 근데 옆면 네 개 아니냐? 원래 네 개 아니냐? 옆면이?
하나로 생각해서 구한다. 커다란 면.
그러니까 삼이 네 개.
음, 동규야.
삼이 네 개라서 네 개를 곱해야 돼요.
선생님 뭐라 그랬어? 커다란 직사각형으로 생각하라고. 이 길이가 얼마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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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이니까 삼이 네 개 있잖아.
네. 네.
삼, 사, 십일을 이렇게 하라고. 높이 오라고. 따로따로 구하지 않고 한꺼번에 구한다. 그 다음에 삼 번. 자, 가로의 길이는 자, 이 원주랑 상관있으니까 원주 반지름 아래에 돼 삼이야. 자, 그래서 옆면부터 구해. 옆면 어떻게 돼?
음,
이 파이 알. 원주는 이 파이 알이야. 이 파이 알. 뭐라고?
육 파이.
그럼 이 곱하기, 그치? 파이 알. 알이 삼이지? 이렇게 되겠지.
네. 육 파이.
그럼 이제 이게 가로야. 요만큼이 가로야. 세로 구해야지. 세로는 높이지? 높이 얼마?
육이요. 육.
육 이렇게 되겠지. 자, 가로 곱하기 세로 잊지 말고.
삼십육 파이.
자, 그림 꼭 그리라 그랬어. 그 다음에 밑면 두 개.
그니까.
자, 원의 넓이.
음, 삼십육.
반지름이 얼마니까?
근데 저거 뭐 분, 그 분 모인가?
아니다. 육, 육 곱하기, 예.
그게 갈아가지고 거예요?
삼 곱하기 삼이니까 구 파이네.
어, 가로, 세로.
구 파이 두 개니까 십팔 파이. 어, 두 개 더하기
자, 밑면 곱하기 이.
오십사 파이.
자, 밑면의 넓이 어떻게 돼? 반지름이 얼마니까?
삼 곱하기 삼.
삼이니까 삼의 제곱, 파이 알 제곱이니까 구 파이지? 그게 몇 개 있어?
네. 이.
두 개 이렇게.
십팔 파이.
자, 그럼 얼마야 얘는? 여기는 삼십육 파이냐?
네.
밑에는 열여덟 파이.
십팔 파이. 그래서 오십사.
둘이 더해.
오십사 파이.
그래서 얼마? 자, 누차 얘기하지만 원은 넓이를 구하든지 호의 길이를 구하면 반드시 뒤에 뭐가 붙어 있어?
파이.
파이가 붙어 있어. 알겠죠? 음. 자, 그러면 여러분도 그거 해봐. 얘는 그거 해. 도전. 자, 우선은 밑면의 모양이 이렇게 생긴 사다리꼴이야 지금. 그치?
네.
여기가, 어, 여기가 얼마란 얘기야? 요 아랫변이 십이란 얘기지? 윗변이 육이야?
아니, 이백삼십육.
어? 그리고 오가 되는 요런 사다리꼴이라고. 됐어?
곱하, 나,
네.
주먹.
곱하기 이를
그러면 얘는 이렇게 옆면이 있을 거고 이 뚜껑이 또 이렇게 또 생기겠지.
이거다가 어? 곱하기 이를 그러니까 여기다 칠십이 빼고 그러니까 이백삼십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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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십이 팔에다가 곱하기 사.
그럼 이제 옆면 그 다음 거는 요 얘랑 만날 거니까 여긴 오겠지. 오 이렇게. 됐죠? 주먹. 그 다음에 요 육이랑 만날 거니까 여기가 육이겠지 또. 자, 여기가 오가 되고 여기가 육 되는 거 맞아?
십이. 네.
그 다음에 다시 여기 뭐, 뭐가 돼야 돼?
삼십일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오가 돼야 되지? 자, 따라왔냐?
네.
어, 요런 그림이 돼, 이 전개도.
어, 삼십일.
그래서 자, 옆면은 어떻게 돼?
삼십일 곱하기 이. 십육. 칠십이.
가로의 길이가 얼마야?
육십인데요?
십이에다가 오 도하고 육 도하고 오 도 해야지.
너 잘못 구했냐?
이게 가로지?
그러면 이백이십사잖아. 삼십육이잖아. 어, 왜?
됐죠? 그 다음 세로!
이 곱하기
세로 얼마야? 팔이네, 팔.
칠십이 나오니까 삼십육이라고?
됐어? 그럼 얼마야?
삼, 육.
여기가 십이고 이십이, 이십팔이네.
아니, 네.
그치? 이십팔에다 팔 곱하면 되겠네.
팔 곱하기 이.
팔, 팔이 육십사, 팔이 십육, 이백이십사네.
칠십이. 어, 똑같네, 그러면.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지. 칠십이 해야 된다.
됐어요? 주먹. 그 다음 자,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
백사십사가 아니고. 음.
어? 밑면.
칠십이니까 이백구십.
육 더하기 사 곱하기 이 나누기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백구십육.
자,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아랫변 더하기, 아랫변 얼마?
됐다. 뭐하냐?
아, 이분의 나누기.
십이 더하기 윗변 육 곱하기 높이가 필요하지?
삼백육십팔 더하는 게 아니지. 이거에다 이걸 더 더해야지 왜 빼?
높이는 얼마래?
뺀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사라고 나와있죠, 문제에서.
거기다 백사십사를 더한 거야.
자, 주목.
여기 겉넓이다가.
그래서 이게 몇 개 있어?
그니까 거기다 칠십일 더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푼댄다고 안 된다고 그러니까.
두 개 있죠. 밑면이 두 개라고.
네.
약분. 자, 그럼 여기 열여덟이냐? 사 곱하면 되겠다.
네.
그래서 얼마?
칠십이.
사, 팔에 삼십이, 칠십이.
맞잖아.
이제 다 더해.
이백구십육. 씨.
이백이십사 더하기 칠십이 하면 되겠지?
네.
그래서 이렇게 반드시 내가 뭘 구하는지 과정을 이렇게 표현을 해야 돼.
그게 맞췄어.
그냥 구하면 안 돼. 숫자만. 숫자만 쓴 사람 안 돼. 선생님 뭐 하라 했어?
제곱!
전개도 그리고 어, 옆면, 밑면 확인해보고 구해나가라고.
전개 그렸어요. 진짜 그렸어요, 진짜.
저 깔끔하게 좋아요.
끝나면
야, 내가 전개도 그렸으니까 그러지.
잘못한
깔끔하게 좋아.
자, 그 다음 자, 뿔로 가보자. 자, 뿔의 겉넓이. 우선 역시 얘도 전개도가 필요해. 그쵸? 어. 그래서 전개를 하게 되면 자, 밑면은 여기서는 한 개야. 뿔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옆면의 넓이를 구해주면 되겠지. 그치? 옆면은 대부분 삼각형이죠. 근데 이제 원뿔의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 기억을 해야 돼. 이거 이렇게 펼쳐놓으면 이렇게, 그쵸?
헐, 대박.
부채꼴 모양이야. 부채꼴 모양에 밑에 원이 있는 거야.
아, 된다.
근데 중요한 건 이 부채꼴을 넓이를 구할 때 중심각을 모르죠. 네, 주목. 중심각을 모르지?
네.
네, 중심각 구하는 거랑 여러분들 중심각을 모를 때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을 그때 배웠었어. 기억나 안 나? 이게 한번 봐.
네.
자, 여기 부채꼴이 있어. 주목. 자, 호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 여기를 에이비라고 하면 만약에 호 에이비는
저 넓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여기가 X라고 하면 호, 호의 길이는 어떻게 돼?
아, 알죠. 이파이 알.
여기를 R이라고 할 때 어떻게 돼? 이 파이 R 곱하기, 아, 외워야 돼.
R.
그냥 따라와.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
R. 아, 삼백육십 도 X.
기억나?
네. 호의 길이 구하는 거.
자, 못 외우면 안 돼. 이러고 학년 올라가면 안 가르쳐준다. 일 학년 때 완벽하게 자기 걸 만들어. 자, 그 다음 부채꼴의 넓이는, 넓이를 S라고 할게. 그럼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해? 넓이는 다 원은 파이 알 제곱이라고. 길이는 이 파이 알이고. 근데 얘는 원 전체가 아니고 부분이지?
네.
삼백육십 도 중에서 중심각을 가져가는 거라 했죠. 됐어? 근데 이거보다 이제 어려운 공식이 뭘 알 때?
얼?
중심각은 몰라. 단지, 단지 여기 R이랑 이 호의 길이를 안 돼. 호의 길이 L을 할 때.
그래서 R이랑 L을 할 때 이 넓이 어떻게 구해? S는 이 삼각형이랑 비슷하게 생겼다 그랬잖아. 우리 어떻게 얘기를 했어? 이분의 일 알엘 기억 안 나?
네.
아, 맞아요.
그거 기억나는데요?
기억나 안 나?
나는데요.
기억나요.
외워야 돼. 근데 자기께 돼 있어야 돼. 수학에서 이런 공식은 처음에 아 이게 이렇게 해서 나와 가르쳐주고 나면 여러분들 못 외우면 결국 못 푸는 거야.
저것 같은 시험을.
외우는 거야. 영어 단어 외우듯이 외워야 돼. 자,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알엘도 있다. 근데 이 R이 뭐냐? 반지름이랑 L이 뭐라고? 이 호의 길이라는 게 중요해요. 뭐에 써먹는지 모르면 안 되지. 호의 길이를 알고 중심각을 모를 때야. 얘는 중심각은 몰라. 중심각은 생각이 안 나고 호의 길이를 알 때는 우리가 이분의 일 알엘을 또 구한다. 호의 길이로.
X제곱은 어떻게 구해야 되는 걸까? 저기서 X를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 아니?
됐어? 그럼 봐. 자, 여기서는 반지름이 얘는 여기서는 L이야, L. 용어에 조심해. 이 부채 그 원뿔을 전개했을 때 요 이게 모선인데 이 모선이 여기서는 이 커다란 부채꼴의 반지름에 해당돼. 그러면 우리 이분의 일 알엘을 쓸 때 이게 R에 해당한 거라고. 반지름. 그 다음 요 길이 알지, 요 길이. 그래야지 넓이를 구하지.
네.
요 길이는 뭐랑 같겠어? 역시
아, 걔 둘레예요?
원주.
어, 작은 원의 둘레랑 같아야지. 이렇게 딱 오므렸을 때 딱 맞겠죠.
음.
그치? 그럼 역시 여기 반지름이 R이니까 요 길이는 어떻게 돼?
이름 싫어.
어?
파, 이파이알.
이 파이 R이랑 같겠지. 작은 원의 둘레랑 같겠지. 근데 이게 호의 길이야. 이게 호의 길이.
그렇군. 그러면 저 작은 원의 기 원의 구한다면 바로 호의 길이.
얘는 뭐고? 반지름이고. 그쵸? 그래서 이제 원뿔의 넓이를 구하러 가면 자, 옆면이랑 밑면을 구하면 돼. 자, 옆면은 이분의 일 알엘이야. R. R이 얼마? 집중 안 하지?
L.
여기서는 L이야, L. 반지름이. 그 다음에 자, 호의 길이는 얼마? 이 파이 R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밑면은 여전히 뭐 원의 넓이니까 그냥 조그만 파이 R 제곱 이렇게 되겠지.
어, 구했다.
그래서 이 공식을 외우라는 게 아니야, 선생님. 이 공식을 이걸 외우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분의 일 알엘을 외우고 있으라고. 근데 그 알엘이 반지름이랑 호의 길이를 곱하고 이로 나눈다는 얘기야. 됐어요? 그럼 고등학교 때도 공식이 똑같아. 이분의 일 알엘은.
고이 때 고삼 때도 똑같은 공식이야. 이분의 일 알엘을 외울 수 있도록. 자, 그러면 여기 봐. 자, 필수예제 이 번. 요거만 하고 잠깐 쉬는 시간 줄게. 자, 얘는 어떻게 돼? 전개하면 정사각형이지, 가운데가.
네.
그리고 옆면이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똑같은 거 몇 개? 네 개네, 네 개.
네 개.
그러면 항상 요거 곱하기, 그치? 예. 옆면 곱하기 사 하면 되겠지.
네.
그치? 요런 거 조심. 그 다음에 밑면 구하면 되겠지.
모두 저기가 모두 합동이래요. 일에서 옆면이
자, 그러면 하나만 구하면 돼. 하나. 한데 하나가 어떻게 생긴 거야? 삼각형이 밑변이 얼마고?
십,
십이고 높이는
십이요.
십이.
십이네. 그러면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 이분의 일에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하죠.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야.
그러니까 육십.
예. 근데 이런 게 몇 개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있으니까 요 사 곱하는 것만 잊지 말라고 요렇게.
네 개 곱하기
그러니까 미리 이렇게 전개도를 그려놓고 자기가 실수해 있는 걸 방지하라고. 자기도 모르게 계산하다 보면 잊어버려. 내가 네 개를 곱한다고 생각을 해놓고서도 계산하다 보면 까먹어서 틀리는 거야. 그 다음 밑면은 정사각형이야. 가로도 십이고 세로도 십이야. 어떻게 돼? 십 곱하기 십 하면 되겠지. 그쵸? 정사각형도 직사각형처럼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돼. 그래서 가로도 십이고 세로도 십이라서 십 곱하기 십 해서 백 되겠죠. 약분 얘는 얼마?
오, 아, 육,
육, 육으로 해보자. 육. 큰 수를 줄이자. 그러면 사, 육에 이십사 곱하기 십, 이백사십이네.
이십사, 이백사십,
더하면 삼백사십이 되겠지.
아이고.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구해 나가면 되겠죠?
예.
됐어? 자, 얘를 이제 구해야지.
네, 네.
자, 원뿔이 어려워, 원뿔. 자, 이것만 하고 잠깐 쉰다.
어, 또 쉰다.
원뿔. 이렇게 전개도를 반드시 그리고 여기다가 반지름을 표시해. 요 반지름이 얼마야, 여기서는?
이십.
저기서는 원뿔에서는 모선이지만 펼쳤을 때는 요게 부채꼴이 되고 얘가 반지름이 되는 거야. 됐죠?
네.
그 다음에 요 밑면의 반지름이 얼마?
팔.
얘가 팔이지. 자, 그러면 자, 옆면 구해보자. 옆면은 부채꼴의 넓이 우리 공식이 어떻게 된다고? 이분의 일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야. 알엘 이분의 일 알엘 맞죠? 네.
네.
그러면 그걸 떠올리면서 자, 옆면 구한다. 옆면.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선 반지름이 어느 거에 해당돼?
이십.
이십. 그 다음에 L은 요 호의 길인데 요 호의 길이를 직접 못 구하니까 얘를 이용해서 구하는 거야. 요 작은 원의 둘레랑 같으니까.
아, 걔 둘레.
얼마? 이 파이 곱하기 R.
R.
R이 얼마?
팔.
파이 이렇게.
십육 파이.
됐지? 저렇게 구한다.
십육.
그 다음에 밑면.
정확히 못했어.
밑면은 원의 넓이지?
네.
반지름 팔이니까 팔, 팔에 육십사 파이 이렇게.
파이요. 사, 이십, 아, 육십사.
파이 알 제곱. 팔, 팔에 육십사 파이.
십육 파이.
자, 계산해보자. 십으로 하는 게 더 낫겠다.
백육십 파이.
이, 팔에 십육이니까 그래.
십육.
백육십 파이네. 그쵸? 그래서 자, 부채꼴의 넓이는 백육십 파이 더하기 육십사 파이. 그래서 얼마?
이백이십사.
이백이십사 파이. 자, 이런 거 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면 안 돼. 자기가 정리가 안 돼 있으면 못 구해.
아!
어, 얘는 어렵겠네. 자, 유제 이 번은 짱 어렵겠다.
아, 또 먹었어. 짱. 아니, 어떻게 구해?
우리가 수업 시간이 많은 게 아니야, 여러분들. 한 시간 반 중에서 여러분들 늦게 오고 지각하고 해서 실제 하는 거 한 시간이야. 한 시간 해서 수업을 이거 다 나가려면 여러분들이 다 집중해 줘야 돼. 근데 그 한 시간도 집중 안 하고 그러면 진도 못 나가잖아. 설명 제대로 못 해주잖아. 그리고 이 학년 공부한다 그랬어, 지금 분명히.
음. 십 번도 알려. 뭐라고? 십 번. 한 걸음 더.